지금 오늘은 어디로 갈 거냐면 저희 학원이 있는 곳으로 갈 건데요. 제 보컬 학원? 거기에서 전부터 이제 학원 같이 다녔던 아는 그 동생 만나서 밥 먹고 옮겨서 놀고 그럴 겁니다. 입시가 끝났으니 며칠은 저도 쉬고 좀 놀고 하려고요. 음, 입시 합격 영상을 이제 너무 빠르게 너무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렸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이제 보고 막 응원도 해주시고 되게 동기부여도 받았다 막, 어, 뭐, 막 그런 말들을 되게 많이 받아서 너무 뿌듯했어요. 너무 뿌듯했고 제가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은 축하와 응원을 받아도 되는 건가 싶기도 했고 음, 그냥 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. 비디오야.
민망해. 아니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 아니지?
맞는데?
맞다고?
가려줄 수 있었는데.
안녕하세요. 반갑지 않아요.
어.
안녕.
야, 너 내 스토리 봤어?
어머.
뭐?
그거? 그
여기 안양예고, 여기 예비, 예비 리라.
예비리라.
아직.
야, 이 형 지금 입으면 잘려서 나갈 수도 있어.
어, 그, 어, 그치.
자칫하면. <laughs> 전환 사공예.
내 배경화면.
오늘은 지금은 놀 겁니다.
뭐하고 놀지? 야, 그, 어, 야, 근데 비었다.
뺑. 그래, 우리 타도 돼? 그네 타기. <laughs> 익명이냐고.
예.
예. 얘들아, 뺑뺑이 타면 토해. 난
야, 유림아, 이거 좀 들어줘. 내 동생이 없는 거야.
내가 찍어줄게. 우리 친구들의 뺑뺑이. 야, 세게 세게 세게.
야, 잠깐만.
야, 너 지금 <laughs> 야, 민기야, 너 지금 굉장히 느려.
저리 돌아.
<laughs>
야, 너, 너 어디 있는 거야? 너 지금.
민경이 여기 바깥에서 탔으면 튕겨져 나간다.
아, 그래?
한 번만 밖에 타주면 안 돼?
나도 익스트림한 걸 좋아하니까.
익스트림한 거 좋아하면은 나오세요.
간다. 야, 야, 잘 잡아라, 잘 잡아라.
야, 잠깐만, 내가 어디, 유림아, 너 어디 있어?
<laughs> 나 여기 있어.
다리 뭐.
<laughs> 야, 다리가. 다리가.
야, 유림아, 너 어디 있어?
<laughs> 나 여기 있어. 민기야, 나 여기 있어, 여기.
야, 나 개오바야. 나 지금. <laughs> 야, 그거 올라가기 힘들다니까? 저는 애기, 애기. <laughs> 자, 내려오세요. <laughs> 진짜. 그게 뭐야?
야,
야, 윤서야, 뭐해? 운동 나오셨나봐요.
허리에 좋나?
이런 거, 이런 거 돌려줘야 되거든.
허리에 좋나? 이거?
얘들아, 입시 끝나서 좋겠다. <laughs>
Isn't this problem?
And to my surprise, he's been saying, who's the girl? Any feeling you, anything you give, and he wants to try and talk to you. I would never know.